일월 십육일에 개봉하는 애니메이션 언더독. 지금 저는 우리 집 댕댕이 다섯 마리와 함께 예고편을 보고 있어요. 저희 집에는 루피를 보호소에서 입양했어요. 댕댕이들이 언더독을 보는 모습은 어떨까요? 그럼 언더독을 소개해볼게요. 역대 한국 애니메이션 최고의 흥행작, 마당을 나온 암탉의 명감독, 도경수, 박소담, 박철민의 찰지고 빵빵 터지는 목소리 연기. 우연히 티비 동물농장에서 버려진 유기견들을 보고 그들의 이야기를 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제작하게 된 유기견들의 모험을 그린 영화 언더독. 영화는 교외 외딴 길에서 시작된다. 멀리서 다가오는 자동차 한 대. 그 자동차는 좀 더 외진 길로 들어서고 좀 더 달려 어느 한 공터에서 선다. 차 주인이 뭉치야 내려! 라고 하자 강아지 한 마리가 내린다.
산에서 살면 안 돼요?
그리고 주인은 트렁크에서 사료 한 포대를 꺼내어 땅바닥에 내려놓는다.
살고 있다고요?
뭉치는 편안한 집에서 살다가 주인의 변심으로 이렇게 하루아침에 버려진다.
쓰레기나 얻어먹어야 되죠?
자기가 버려진 것을 모르는 뭉치는 버림받은 장소에서 또 다른 버림받은 강아지 무리와 그 무리의 대장인 짱아를 만난다. 자기를 버린 주인을 잊고 그 무리와 함께 고생을 하면서 지낸다. 어느덧 길거리 생활에 적응할 때쯤 새로운 무리를 만난 뭉치. 이때부터 뭉치는 새로운 삶을 개척한다. 사람에게 선택받은 삶이 아닌 스스로 선택한 삶은 과연 어떨까? 모험을 찾아 떠나는 멋진 강아지 뭉치의 이야기입니다. 언더독, 일월 십육일에 개봉합니다.
여긴 우리들 세상이야. 나는 갈 거예요. 나도 내가 생각한 대로 살고 싶어요.